지난 1년 동안 윤석열 정부가 가장 잘한 것.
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역시 그 한미 정상회담에서 아메리칸 파이를 불렀던 노래 <laughs> 장면이 가장 인상적이었고요. 노래 정말 잘하시더라.
잘한 게 많이 있는데 그중에 가장 잘한 거는 그 대통령실을 용산으로 이전한 거 있잖아요.
네.
이게 저는 아주 역사의 평가를 받을 걸로 봐요.
잘한 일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건 아닌 것 같고 저는 잘한 일은 말만 잘했다. 예, 좀 비꼬는 것 같이 들리는 것 같지만 말만 잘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추진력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했던 구호 있잖아요. 좋아 빠르게 가.
잘한 거라고 한다면은 문재인 정부 시절에 뭐 많은 문제 있었습니다만은 당시 이제 부동산 값 폭등에 대해서 상당히 국민들이 고통을 받으셨는데 아마 요 부분은 조금 이제 진정이 된 것 같아서 저는 잘한 것으로 봤고요. 또 하나는 doorstepping 같은 경우를 통해서 나름대로 소통하려는 노력을 했다라는 점은 제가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만은 형식적인 소통보다는 이제 실질적인 소통으로 나아가야 된다.